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광화문 대통령 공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문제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선인이 이 공약을 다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제가 가장 걱정하는 것은 대통령의 직무 효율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윤석열 당선인은 광화문 대통령을 공약의 가장 중요한 취지를 국민과의 소통 강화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청와대 내의 집무실이 구중궁궐 같아서 너무나 어떤 국민들과 거리감이 있고, 그래서 좀 폐쇄적이고 권위주의적인 이런 이미지를 준다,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청자 여러분, 반드시 그렇지 않습니다. 아, 우선 첫째는 제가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음, 텔레비전 토론 프로그램에 나가서 여러 차례 강조를 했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그 구중궁궐 같은 청와대 본관, 비서실 건물하고 멀리 떨어진 그곳에서 달랑 이 부속실 직원들만 데리고 집무하는 것은 소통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 빨리 대통령 집무실을 비서실로 옮겨서 이 수석 비서관들과 같이 옹기종기 모여서 대통령 직무를 봐야 된다라고 여러 차례 주장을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끝내 그런 지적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자, 이 문재인이 들어서서 문재인은 그 사실 그 문제점을 받아들였습니다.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서실장과 수석 비서관들이 있는 비서동 건물에 대통령 집무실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형식적으로는 또 기능적으로는 미국의 백악관이나 일본의 총리관저, 독일의 총리관저와 똑같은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구조를 바꿨던 것입니다.
때문에 구중궁궐 같은 어떤 역기능 이런 것은 해소됐다. 대통령의 집무실이 비서실, 비서실, 비서들과 같이 있는 비서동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미국의 백악관처럼 뭐 이렇게 그만큼 다닥다닥 붙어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충분한 그런 기능을 할 수 있다. 그렇죠. 이제 그런 현실적으로 그런 것이 해결이 됐습니다. 문제는 이미지인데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이미지에 너무 과도하게 신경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제가 이번에 명기를 했습니다만은 국민과의 소통, 국민과의 거리감이 없는 대통령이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이 국정을 얼마나 국민들에게 소상하게 설명을 자주 하느냐, 기자회견을 얼마나 자주 갖느냐, 이것이 소통의 문제지. 그래서 문재인이 비록 대통령 집무실을 비서실 건물에 옮겨서 같이 근무를 했지만 제가 여러 차례 지적한 대로 기자회견을 일 년에, 일 년에 한 번도 제대로 갖지 않는 이런 엉성한 불통의 비겁하고 무능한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소통의 문제가 생긴 것이다. 소통의 문제는 물리적인 공간, 대통령 집무실이 청와대가 어디에 있느냐가 아니라 언론과 얼마나 기자회견이나 간담회를 자주 갖느냐의 문제다. 국정을 얼마나 국민들에게 상세하게 설명하고 잘못한 것이 있어도 사과하고 양해를 바라고 이런 대통령의 노력이 소통의 문제다. 자, 윤석열 당선인은 일주일에 한 번씩 기자간담회를 갖겠다. 정부가 잘못한 것이 있어도 솔직하게 얘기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만 실천을 하면 대통령 집무실이 청와대 내에 있어도 아무런 소통의 문제가 없습니다. 일본에 제가 설명을 해드린 대로 대통령 집무실과 관저가 청와대에서 밖으로 나오면 아주 심각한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광화문의 정부종합청사, 자, 거기 사 층과 오 층을 현재 이제 총리실이 있는 곳을 쓰겠다고 하는데 주변에 고층 건물들이 많아서 어떤 저격 같은 테러의 위험이 있습니다. 방탄유리로 전부 다 도배를 해야 됩니다. 자, 북한 집단의 상시적인 테러의 위협에 노출되어 있는 대한민국의 대통령, 경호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방탄유리로 도배할 뿐만 아니라 퇴근을 해서 삼청동에 있는 총리 공관을 만약에 대통령 관저로 쓰게 된다면, 자, 이동하는 거리의 어떤 시민들의 불편함, 경호상의 문제점, 자, 그리고 위기가 갑자기 발생을 했을 때 청와대 내에는 지하 벙커가 있어서 위기관리센터가 있습니다.
바로 대통령이 지하 벙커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광화문으로 나오게 되면 그곳 지하 벙커까지 가는 데에 많은 시간과 이건 물리적인 장애가 생기게 됩니다. 위기관리에 문제가 생깁니다. 자, 그리고 광화문 광장을 확장을 해서 만약에 광우병 사태 같은 이런 어떤 좌파가 의도적으로 기획을 해서 대규모의 집회와 시위를 광화문 광장에서 하게 된다면 그것을, 그것과 대통령의 집무실 공간을 막는 것, 대통령을 보호하는 것, 설사 뭐 커다란 위기가 아니더라도 대통령이 그런 광화문의 집회나 시위에 신경을 쓰게 돼서 많은 업무의 차질이 생기게 됩니다. 현재 광화문 정부 종합청사에 입주해 있는 열다섯 개의 기관을 다른 곳으로 분산시켜서 이전하는 데에도 많은 돈이 들고 또 거기에 비효율이 따를 것입니다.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나와서 예, 관저를 삼청동 총리 관저를 쓰고 예, 집무실을 정, 광화문 정부 종합청사로 옮기는 것에 유리하고 플러스가 되는 면은 거의 없고 오히려 불리하고 어렵고 마이너스고 국가의 예산만 쓰는 이런 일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아무런 이점이 없습니다. 국민들은 청와대가 개방돼서 그곳을 공원으로 해달라는 요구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 근처에 경복궁이라는 공원도 있고 삼청공원도 있고 대통령이 청와대라는 어떤 격리된 공간 내에서 근무를 하고 뭐 생활을 하고 잠을 자고 국민들은 전부 다 이해합니다. 또 그런 것이 필요하고. 시청자 여러분, 소통의 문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통령이 국민들과 자주 기자, 음, 기자회견을 자주 해서 국민들에게 상세하게 국정을 설명을 하면 모든 소통의 문제가 끝납니다. 대통령 당선인 주변에 이런 문제점들을 많이 알고 있는 참모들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이 대통령에게 직언을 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당선인도, 당선인도 마음을 열고, 자, 실현이 어려운 공약은 국민들에게 사정을 설명하고 양해를 구해야 됩니다. 그것이 윤석열다운 대통령의 모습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